네, 안녕하세요. 그럼 지금부터 2022학년도 충남 삼성고등학교 동아리 활동 계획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동아리를 활동을 하는데요. 아마 충남 삼성고등학교에 입학한 의미 중에 활발한 그리고 자유로운 그리고 본인의 진로에 맞는 이러한 동아리 활동을 하기 위해서 우리 충남 삼성고등학교에 진학한 국기 학생들이 많을 겁니다. 즉 동아리 활동은 학생 개개인의 소질과 잠재력을 신장시키고 관심 분야의 정보 탐색을 통해 학생의 진로 설계의 기초를 형성하는 가장 중요한 활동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동아리 활동은 혼자 하는 그냥 학업을 넘어서 공동체 의식이라든가 배려, 인성 이런 것도 함양할 수 있는 중요한 단체 활동이고요. 특히 <clears throat> 지금 생기부가 여러 항목이 기재되지 않고 또 반영되지 않는 이런 상황에서 동아리 활동은 진로 및 진학에 있어서 중요성이 점점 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이 동아리 활동에 대해서 잘 듣고 그리고 내가 어떻게 동아리 활동을 3년 동안 잘 설계해 나갈까 구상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충남 삼성고등학교 2021학년도 기준으로 창체 동아리 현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학과별로 과학기술과, 사회과, 외국어과, 국어과, 예술체육과, 수학과 이렇게 학과별로 만들어진 동아리가 있고요. 그리고 학생들이 개설한 동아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41개의 동아리가 21학년도에 운영되고 있습니다. 올해도 이와 비슷한 동아리가 운영이 되고 그리고 또 신설되는 동아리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또한 폐지되는 동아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선생님이 이야기해주는 그 동아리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잘 듣고 본인이 어떤 동아리를 선택할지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뒤에 일정에서 간단하게 다시 이야기를 하겠지만 오늘부터 이제 2학년 선배들이 각각의 동아리를 개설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을 모집하기 위해서 이런 홍보 활동을 시작할 거예요. 그러한 홍보 활동을 잘 보고 여러분들의 1학년 의미 있는 동아리 활동이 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충남 삼성고등학교의 동아리 활동은 다른 학교와 비교해서 정말로 월등히 우월한 그런 동아리 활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각종 교외 대회에 동아리 학생들이 참가를 해서 수상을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교내에서도 다양한 활동들, 그리고 봉사라든가 그리고 어떤 창출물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동아리 활동을 본인이 꿈꾸는 것과 함께 더불어서 같이 우리 국기 학생들도 만들어 나간다라고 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동아리 활동의 방침에 대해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동아리라고 하면은 크게 창체 동아리와 자율 동아리 이 두 가지로 크게 구분을 해볼 수 있습니다. 창체 동아리는 말 그대로 매주 7교시, 화요일 7교시에 한 번씩 모여서 정식적으로 하는 동아리고요. 자율 동아리는 이러한 공식적인 시간 이외에 본인이 활용할 수 있는 시간을 이용해서 자율적으로 모여서 운영을 하는 동아리를 자율 동아리라고 합니다. 그럼 이 창체 동아리와 자율 동아리를 선생님이 구분을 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체 동아리는 앞에 얘기했듯이 매주 화요일 7교시에 각 강의실이나 실험실, 뭐 다양한 활동 장소에 모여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 창체 동아리를 하게 되면은 일단은 학교에서 그리고 외부에서 이렇게 동아리별로 지원 예산이 나오게 돼요. 근데 이 지원 예산을 그전까지는 모든 동아리에게 동일하게 지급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동아리 활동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열심히 하는 친구들은 좀 많은 활동비가 필요하고 반면에 이 활동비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오히려 잘 사용하지 못해서 처치곤란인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 동아리 활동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열심히 활동하는 것을 무언가를 보여주고 이런 거기 때문에 동아리 발표회를 올해 진행을 하는데 그 동아리 발표회의 계획이라든가 동아리 발표회를 어떻게 진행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계획서를 받아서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그런 동아리에 조금 더 우선 지급할 예정입니다. 창체 동아리는 5명 이상 구성이 되면은 운영을 할 수 있고요. 이 창체 동아리는 하나의 동아리에 한 명의 담당 선생님이 배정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25명이 넘을 경우에는 조금 그 지도 선생님이 2명 이상으로 배정되게 되고요. 기본적으로 학과에서 만든 동아리들은 학과의 지도 선생님들이 이렇게 우선 배정이 될 예정이고, 학생이 개설한 창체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생님이 여러분들의 만든 동아리의 성격에 맞게 그 과목 선생님을 최대한 맞추어서 배정할 예정입니다. 이 창체 동아리는 이제 학년이 끝나게 되면은 생활기록부에 입력이 되게 되는데요. 자기평가서 그리고 교사의 관찰 등의 방법으로 평가해서 실질적인 활동과 역할 위주로 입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진로로 가고자 하는 것, 그리고 자신이 진정으로 흥미있어 하는 것 위주로 이 창체 동아리를 가입해서 적극적으로 활동을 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의 생기부가 좀 더 풍부해질 수 있을 겁니다. 자, 자율 동아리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요. 자율 동아리는 정해진 시간이 없습니다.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여유 있는 시간에 자율적으로 모여서 활동을 하면 되는데요. 일단은 교내에 있을 때 그 활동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는 정규 수업이 끝난 다음에 ET 시간이나 EP 시간에 장소 이동 신청을 해서 담당 선생님이 임장하는 가운데 활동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자율동아리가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코로나 상황이라서 사람들이 모이기도 힘들고 그리고 야간에 하는데 내가 매번 선생님께 남아달라고 요청하기도 조금 죄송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우리가 온라인이라고 하는 이런 좋은 방법이 있으니까 줌이라든가 SNS라든가 뭐 네이버 밴드라든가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또 운영을 하면 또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 자율동아리 역시 지원 예산이 있어서 이 동아리 발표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동아리에 우선 지급할 예정이고요. 이 자율동아리는 그전까지는 본인이 가입하고 싶고 활동하고 싶은 자율동아리를 자유롭게 여러 개를 가입하고 활동을 해도 됐어요. 근데 지금은 이 자율동아리를 많이 하더라도 생활기록부에 한 가지만 선택을 해서 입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자율동아리를 너무 많이 하면서 내가 학업에 집중할 시간까지 방해를 해가면서 동아리 활동을 한다라는 건 솔직히 선생님이 추천하진 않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하는 창체 동아리에서 내가 흥미 위주의 그 창체 동아리를 했다라고 하면은 자율 동아리는 내 진로와 관련된 부분을 같은 진로를 꿈꾸는 학생들과 함께 이렇게 만든다라던가, 반대로 창체 동아리가 진로를 중심으로 내가 가입을 했다라고 하면은 자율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내가 정말 재밌어하고 좋아하는 실험이나 활동이나 토론이나 이러한 것들을 함께 할 수 있는 친구들과 만들어서 운영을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자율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만든 다음에 지도교사를 본인이 사전에 승인을 받고 선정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자율 동아리를 먼저 친구들과 함께 하자고 하는 멤버를 구하고, 그리고 이러한 자율 동아리를 어떻게 운영하겠다라고 하는 계획서를 세워서 선생님들께 찾아다녀서 이 선생님들께 부탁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5인 이상 개설이 조건이고요. 담임 선생님은 아무래도 이런 EP 시간이나 ET 시간에 여러분들 상담이나 여러 활동을 하기 때문에 조금 바쁠 수 있기 때문에 비담임교사 선생님 중에서 여러분들이 요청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이 자율 동아리에서 특히 1학년 학생들이 생각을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1인 1기라는 걸 하잖아요. 1인 1기가 크게 체육 분야, 음악 분야, 미술, 예술 분야 이렇게 나눠볼 수 있는데 체육 분야는 학교 스포츠 클럽이라는 것의 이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 자율 동아리에 여러분들이 1인 1기에 선택한 미술이라든가 음악 분야가 선생님 저는 이거를 자율 동아리로 쓰고 싶어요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1인 1기로 하는 미술 음악을 자율 동아리로 쓸 수 있습니다.
즉 내가 자율 동아리를 하나도 안 했어도 우리 1학년 학생들이 1인 1기를 하기 때문에 학기 말이 되면 자율 동아리 항목에 여러분들이 1인 1기로 선택했던 음악이나 예술 분야에 이런 항목들이 들어갈 수 있고요. 근데 나는 음악, 미술 외에 내가 따로 하는 자율 동아리를 내가 생활기록부에 입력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미술, 음악 활동을 제외하고 내가 선택한 자율 동아리를 기재를 해달라고 부탁을 드리면 됩니다. 자율동아리 역시 실시 후 활동보고서를 제출을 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측면의 이런 것들을 다 기재해주면 좋지만 이제는 자율동아리를 열심히 해도 생활기록부에는 동아리 명과 그리고 동아리 소개를 30자 이내로만 입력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율동아리를 만들 때 여러분들이 임팩트 있는 동아리 이름을 잘 짓는 것도 중요한 꿀팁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창체 동아리와 자율 동아리 내가 두 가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계획을 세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인 한번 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 3학년 선배들에게 이미 큰 산넷을 통해서 공지를 해서 창체 동아리나 자율 동아리를 만들 친구들은 큰산넷 학생 홍보 게시판 등을 활용해서 학생 홍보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기존 동아리 혹은 신규 동아리가 개별적으로 홍보 활동을 시작했고요. 그리고 내일이 되면은 내일 7교시에 동아리 첫 시간이 되겠는데요. 지금 우리 1학년 학생들은 선생님의 이 영상을 보면서 동아리 설명회를 듣고 있고요. 2, 3학년 학생들은 작년 기준의 동아리에 참여를 해서 동아리 박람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 3학년 학생들은 동아리 홍보 포스터도 만들고 그리고 내가 동아리를 이렇게 운영을 하겠다라고 하는 기존 동아리가 유지하겠다, 신규 동아리를 개설하겠다, 이러한 신청서를 제출을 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3월 15일 그 다음 주죠. 화요일부터 3월 18일 금요일까지는 선생님이 큰산의 게시판에 동아리 박람회라고 해서 이런 동아리 홍보 포스터라든가 동아리에 대한 영상을 제작한 선배들의 이러한 것들을 올려줄 거예요. 그러면은 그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동아리가 어떤 동아리가 있고 이 동아리에서 주요 활동하는 거는 어떤 거고 이 동아리가 나에게 어떤 도움이 되겠다라고 충분히 보고 선택을 하면 됩니다. 이걸 오프라인으로 하루에 모여서 하면 좋을 텐데 지금 코로나 시국이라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밀접 접촉을 하면 위험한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자가격리로 집에 가 있는 친구들도 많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온라인 상으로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3월 15일부터 18일까지는 큰산의 그 설문조사란을 통해서 본인이 가입하고 싶은 동아리를 신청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3월 18일까지 신청을 끝나면은 3월 22일에 동아리 명단이 확정이 돼요. 그러니까 이 3월 15일에서 18일 사이에 만약 면접이 필요한 동아리에서는 어떻게 이 면접이 시행될 수도 있습니다. 자, 3월 22일 날 동아리 명단이 확정되면 본격적으로 3월 22일부터 이제 29일 이렇게 3월 달에 두 번의 동아리 활동을 하게 되고, 그리고 6월과 11월에 학기마다 한 번씩 동아리 발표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우수 동아리는 선정 및 시상, 상품도 줄 예정이고요. 12월 초가 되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생활기록부에 기재가 되기 위해서 자기평가서를 쓰고 활동보고서를 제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체 동아리 활동 그리고 창체 동아리 명단을 확정을 하고요. 자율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3월 22일까지 이제 그 본인이 홍보 활동 및 그 멤버를 구하고 그리고 선생님들께 담당 교사를 해달라는 부탁을 하는 것을 22일까지 하고요. 3월 29일 날 자율 동아리 구성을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율 동아리는 선생님 제가 지금은 생각 안 났는데 5월 달쯤에 자율 동아리를 만들고 싶어요 라고 해도 그것은 불가합니다. 자율 동아리는 반드시 3월 말에 만들어진 동아리로만 1년 동안 활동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3월이 조금 이 동아리를 선정하고 선배들 같은 경우는 동아리를 홍보를 하고 1학년 같은 경우에는 내가 동아리를 선택하고 면접을 보는 등 이게 조금은 바쁘게 돌아갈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온라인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일정한 날에 내가 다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시간 나는 대로 틈틈이 내가 1년 동안 어떤 동아리를 해야 될지 큰사넷을 통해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관심을 갖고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질문들을 한번 선생님이 한번 모아봤어요. 자, 첫 번째는 1, 2학년 교차 등교 간 동아리 활동은 어떻게 하나요? 지금은 3개 학년이 모두 다 등교를 하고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는데요. 이게 코로나로 인해서 뭐 1학년은 온라인 수업, 2학년은 등교 수업 이런 것들을 번갈아 가게 할 경우에는 동아리 시간에 학교에 있는 친구들은 동아리실에 모이고 그리고 그때 그 동아리 담당 선생님께서 줌을 켜줘서 그래서 같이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만나서 동아리를 하게끔 합니다. 그리고 모두 과제형으로 온라인 수업으로 이제 모두 다 과제형으로 진행될 경우에는 담당 선생님께서 이렇게 과제형의 동아리 활동에 과제를 주시고 그거를 20시까지 해당 과제를 담당 교사에게 검사받아야 출석으로 인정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온라인 기간 때 집에서 있는데 줌 수업에 7교시에 들어오지 않으면은 동아리에서 결과 처리되니까 그러한 부분을 잘 인식을 해야 됩니다. 동아리 활동은 1인당 몇 개까지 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도 많이 하는데 창체 동아리는 1인당 1개가 필수입니다. 즉 1개밖에 못합니다. 그리고 1개를 꼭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는 창체 동아리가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라고 해도 한 개는 반드시 가입을 해야 되고, 선생님 저는 창체 동아리가 너무 마음에 드는 게 많아요 라고 해도 한 개만 가입할 수 있으니까 신중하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자율 동아리는 1인당 1개 이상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율 동아리는 원하지 않으면 안 해도 됩니다. 하지만 자율 동아리가 학교생활기록부에 기재가 될 때는 내가 5개의 자율 동아리를 했든 3개의 자율 동아리를 했든 반드시 한 개만 선택해서 생활기록부에 입력할 수 있습니다. 자, 1인 1기와 동아리 활동은 다른 건가요? 네, 1인 1기와 동아리 활동은 다릅니다. 일단 1인 1기는 여러분들이 7교시에 진행되는 게 아니라 ET 시간에 진행이 됩니다. 하지만 1인 1기의 수업명 활동 시간이 동아리 특기사항에 기록은 됩니다. 체육을 선택하는 친구는 학교 스포츠 클럽이라고 하여 클럽명, 활동 시간만 입력되고요. 그리고 음악과 미술, 예술 활동을 선택하는 학생들은 자율 동아리에 그것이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아까 선생님이 앞에서 얘기했듯이 선생님 저는 이 음악을 하는 자율 동아리보다 제가 다른 활동으로 했던 자율 동아리를 입력하고 싶습니다. 역시 한 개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1인 1기 예술, 미술, 음악을 자율 동아리라고 할 수 있나요? 앞에 설명했던 것과 유사합니다. 자율 동아리로 지정 여부는 본인의 자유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3D 모델링을 1인 1기로 하는 친구들이 자율 동아리로 지정하고자 하면 자율 동아리로 신청하고 본인이 그 수업을 듣는 미술 선생님이나 음악 선생님을 지도교사로 선정하면 됩니다. 자, 자율 동아리를 온라인상, 즉 네이버 밴드, 카페, SNS 등을 통해서 진행해도 되나요? 이거는 적극 권장합니다. 지금 온라인상이 아니라 오프라인상으로 학생들이 자주 만나는 건 조금 위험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각자 활동을 하면서 그런 것들을 보고서를 작성하고 사진을 이런 밴드나 카페 이런 데다 모은다라고 하면은 또 좋은 활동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율동아리를 ET나 EP 시간에 하고 싶은데 지도교사 임장 없이는 못하는 건가요? 네, 현재 코로나19 감염병 예방기간이기 때문에 지도교사의 임장 없이는 절대 활동할 수 없습니다. 특히 실험실이나 위험한 도구를 사용하는 자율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지도교사의 임장이 필요합니다. 자, 동아리 예산을 더 쓰고 싶은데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라고 하면은 동아리 예산은 학교에서 주는 것 말고도 외부에서 동아리 활동을 적극 권장하면서 이렇게 주는 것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공문이 올 때마다 선생님이 큰 산의 학생 공지사항에 올려줄 테니 그때마다 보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봉사 동아리인데 동아리 시간에 한 봉사활동이 봉사 시간으로 기록되나요? 봉사 성격을 가진 창체 및 자유동아리, 예를 들면 애인이나 뭐 여보시계 이런 동아리 시간은 봉사활동을 한 거지, 그 동아리 활동을 한 거지 봉사활동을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중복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내가 창체 시간에 동아리 봉사활동을 하러 외부에서 나가서 봉사활동을 2시간을 인정받고 왔어도 이것은 동아리 활동이기 때문에 봉사활동과 누적 중복될 수 없습니다. 동아리 신청 기간이 끝났는데 승인 없이 자유동아리를 운영해도 되나요? 일단은 선생님이 아까 기한을 준 3월 말까지 개설되는 자율 동아리까지만 인정이 되고 그 이후부터는 인정되지 않으며 그것은 말 그대로 여러분들의 그냥 자율적인 활동일 뿐이지 생활기록부에는 어떠한 내용도 기재될 수 없습니다. 동아리 활동이 대학 진학에 많은 영향을 끼치나요? 네, 동아리 활동이 자신의 진로와 적성에 맞게 본인이 선택하고 그리고 본인이 동아리 활동은 교사 주체가 아니라 학생 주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역할, 적극적인 활동이 분명히 있던 동기와 나의 성장과 변화를 보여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대학 진학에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열심히 동아리 활동을 하고 좋은 성과물 그리고 좋은 기록을 남기길 바랍니다. 자율동아리의 한 세부 활동을 생활기록부에 작성할 수 있나요? 자율동아리는 동아리명, 동아리 소개를 포함해서 30자까지만 기록이 됩니다. 그러니까 제목과 간단한 활동사항만 적을 수 있었어요. 근데 자율동아리 활동이 나에게 너무나 의미 있는 활동이라면 본인이 자기소개서 같은데 이런 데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아리 대표는 꼭 2학년이 해야 되나요? 일단은 창체 동아리에 대한 대표는 학교에서는 2학년, 3학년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동아리 활동을 하는데 이 동아리 선정을 하다 보니까 1학년 또는 3학년 학생으로만 구성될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1학년, 3학년 학생도 창체 동아리 대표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자율 동아리는 1학년이 개설을 하면 1학년 학생이 동아리 대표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동아리 오늘 설명회를 쭉 진행을 했습니다. 조금은 여러분들 이렇게 아직은 학교 생활을 잘 적응하지 못했기 때문에 좀 뜬구름 잡는 이야기일 수도 있고 그리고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동아리 설명회를 한번 해주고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선생님이 매 주차마다 우리가 뭘 지금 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어떤 거를 중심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지 공지사항으로 올려줄 테니까요. 잘 따라만 오면 의미 있는 동아리 활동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동아리 활동이 여러분들이 학교 생활을 하는데 조금 더 즐겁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성장하고 변화할 수 있는 중요한 활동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상으로 동아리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